전국에 계신 KF 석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꽃 중의 꽃, 봄의 꽃 작약입니다.
이야, 꽃 봐라. 작약 꽃 봐라, 작약밭. 죽인다. 이야, 보기 좋다. 이게 한 삼, 삼 년 이상 된 게 싶은데, 사, 오 년 됐나? 맞지? 이야. 이거 원래 캐야 될 긴데.
이 꽃의 명칭은 작약, 함박꽃, 목단, 모란 등으로 부르고요. 어, 재료종인 홀꽃, 개량종인 겹꽃, 유럽 작약이죠. 북해용 절화꽃 등이 있죠. 이 밭은 우리 큰형님 농장이고요. 합천 핫뜰 생태공원에 가면은 합천농업기술센터에서 관리하고 있는 육천 평 규모의 대단지 작약밭이 있죠. 축제도 하고요.